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업 공개 슈퍼 위크라고 또 불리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네. 음.
그만큼 다양한 기업들이 이 기업 공개 일정을 또 앞두고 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변동성 높은 시장에서 어떤 기업들이 기업 공개 흥행을 기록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게다가 또 공모주 투자의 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해 주실 세종대 경영학과 김대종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도 저희가 질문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기업 공개 앞두고 있는 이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어, 이번 주에 IPO 슈퍼 위크를 앞두고 어떤 기업들이 좀 그러면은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어, 이제 주식시장은 어, 두 개의 시장으로 구분됩니다. 유통시장과 발행시장인데, 유통시장은 이미 우리가 이제 거래소나 코스닥에서
어허.
네.
상장된 기업을 사는 거고, 우리나라에 약 한 삼천 개의 기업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제 발행시장은 바로 공모주 청약입니다.
음.
우리가 발행시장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가 매년 백 개의 기업이 상장됩니다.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네 개의 기업이 상장될 예정이고, 제일 뭐 대표적인 종목이 디앤디 파마텍이라고 하는 어, 제약회사 기업 주식이고, 그다음
어.
음.
이제 이십오일, 이십육일 날 지금 현재 어, 현대마린솔루션이 아주 대어입니다.
네.
음.
<laughs>
어, 예상된 시가총액이 한 삼조 원이 넘는 아주 큰 기업이고, 그다음에 어, 민테크라는 기업하고 코칩, 이렇게
어. 음.
음.
작은 기업 두 개 포함해서 총 네 개의 기업이 이번 주에 상장이 된다. 어, 상장을 할 때 이제 우리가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것은 현재 장외 거래에서 상장된 했을 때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느냐 꼭 확인을 해보고 들어가는 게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우리가 뭐 상장 장외 주식 거래 사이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
네.
네.
뭐 제일 오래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삼팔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삼팔 커뮤니케이션인데요.
네.
여기에서 보니까 이미 이제 디앤디 파마텍 장외 거래 가격이 한 오만 칠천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네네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 어, 삼만 삼천 원에 이제 디앤디 파마텍이 상장하는데 장외 거래 가격이 오만 칠천 원 정도 되니까 약 한 두 배 이상 어, 차익이 가까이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항상 어, 상장되는 공-, 종목에 대해서는 장외에서 얼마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지
네.
음.
음.
확인을 해보고 가야지 어, 손해도 보지 않고 자기가
<laughs>
<laughs> 아.
종목을 잘 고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꿀팁이네요.
예.
<laughs>
네. 진짜 꿀팁인 것 같습니다. 우리 장외거래에서 오만 칠천 원까지 거래되고 있는 디앤디 파마텍은요.
음.
사실 굉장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소 상장 예비 심사를 넣었다가요.
아.
고배를 마셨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 도전을 하는 삼수생인데요. 우리 디앤디 파마텍 어떤 기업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 디앤디 파마텍은 제약회사 주식인데 어,
네.
네네.
비만 치료제를 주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음.
또, 예, 그다음 비만 치료제라든지 또 간염 치료제, 그다음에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를 많이 만드는 기업입니다.
중요하죠. 음.
음.
어, 이게 이제 제약 기업들은 이제 적자가 많은데 이 기업도 어, 작년 말 기준으로는 적자입니다.
네네.
음.
그렇지만 이제 제약 기업은 이렇게 한번 IPO를 하게 되면 이런 많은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연구 개발이라든지
그쵸.
음.
시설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쉽게 또 흑자가 돌아설 수가 있고
네.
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보통 미국의 에프디에이나 특허를 신청하고 또 우리가 어, 검사를 거치는데 한 일조 원 정도 돈이 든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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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약을 개발하는데 워낙 큰 돈이 들기 때문에 많은 제약기업들이 상장을 통해서 자금을 마련하고자 하는데
와, 네.
음.
디앤디 파마텍도 삼수생 기업이고 우리가 삼만 삼천 원에 공모를 하게 되고 한국투자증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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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에 상장하는 네 개 기업은 어, 두 개가 한국투자증권이고 나머지 두 개는 케이비증권이 주관사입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총 두 개의 증권사가 많이 상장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
아, 네네.
음.
우리가 공모주 청약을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주식시장에서 이미 발행된 유통시장에서 주식을 사는 것은 현재 거래 금액으로 사지만 공모주 청약은 우리가 보통 한 현재 가격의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사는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래서 디앤디 파마텍이 공정, 공모 가격이 삼만 삼천 원이지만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은 한 오만 오천 원이 넘습니다.
음.
무조건 삼십 퍼센트 이익이 나는 거다. 그래서
어.
음.
저도 주식을 가르쳐 줄 때 항상 공모주 청약을 먼저 해봐야 됩니다. 어, 주식의 발행 시장이 뭔지 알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유통시장을 뛰어들어야지 발행시장과 유통시장도 구분 못하면서 주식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laughs> 음.
아.
아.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공모주를 좀 봐야 된다.
저 좀 뼈 맞았어요.
<laughs> 괜찮으시죠?
<laughs> 네.
순살되신 거 아니죠?
아, 네. <laughs>
<laughs> 네, 공모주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제가 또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기업이 지금 현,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입니다.
네.
이 올해 조선주 <laughs> 흐름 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이 현대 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 현대가 이제 제작한 선박의 에이에스를 담당하는 회사라고 하던데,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조선주의 흐름과 함께 힘입어서 앞으로 주가 흐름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잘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음.
이 회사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어, 지금 어, 현대마린텍은 공모 가격이 아마 오늘 이제 결정이 되는데 어, 지금 현재 한 칠만 칠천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약 한 팔만 원 정도의 공모 가격이 결정된다고 하면 지금 피이알이 한 삼십일 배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네네.
어, 우리나라 제조 평균이 약 한 십오 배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피이알이 높다고 하는 것은 주가 수익 비율이 높다는 뜻인데 앞으로 성장성이나 미래 가치가 높을 경우에는 피이알이 높아지는 겁니다.
오. 네. <gasps> 네.
어, 삼성전자의 피이알이 지금 십오 배 정도 되고
음.
네.
음.
우리가 네이버 이런 주식이 피이알이 한 삼십에서 오십 배 정도 됩니다.
네.
어.
어, 과거에 이제 공모주가 아주 성행할 때는 피이알이 천 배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와, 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피이알로 하지만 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은 피이알이 높습니다.
네.
음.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테슬라가 피이알이 한 오십 배 정도 됩니다.
네.
음.
애플도 한 삼십 배 정도 되고, 그래서 피이알이 높다고 하는 것은 성장 가능성이 높지만 또 동시에 고평가됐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그래서 이제 현대마린솔루션은 현대가 생산한 배에 대해서 수리를 해주는 것이 바로 현대마린솔루션 기업이고, 어, 작년에 순이익이 한 천억 정도 났습니다.
음.
네.
어.
어, 굉장히 흑자 기업이다.
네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어, 현대자동차보다도 현대모비스가 더 주가가 비싼 이유는 이렇게 자동차를 팔고 나면 계속 꾸준하게 부품을 팔고 수리를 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대기업의 물건을 납품하는 기업들, 현대모비스라든지 이런 기업이 아주 전망이 좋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배를 팔고 난 다음에 배를 수리를 해줘야 되는 게 바로 현대솔루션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성장이나 미래 가치가 좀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다.
음.
그래서 다만 우리가 이 날짜가 이거는 목요일 금요일 날 청약을 받게 됩니다.
음.
이십오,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항상 장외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보고 난 다음에
네네.
아.
청약을 해야만 이익을 최대한 할 수가 있다.
음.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음.
장외 거래 금액을 꼭 확인하자라는 꿀팁도 주셨는데요. 어, 지금 이제 현대마린솔루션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주에 관련된 우리 청약 어, 종목도 있습니다. 바로 민테크죠. 그리고 코칩이 있는데요.
네.
민테크는 현재, 어, 사실 이전에 희망 공모가가 육천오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만 오백 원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음. 어.
어, 그런데 이차 전지 업황이 최근에 워낙 안 좋았어서 이 공모주의 흥행 여부에도 좀 물음표가 찍히는 게 아닌가라는 의견들이 있는데요.
음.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
저는 뭐 이차 전지주가 어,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미래가 밝습니다.
네.
네.
지금 뭐 테슬라를 포함해서 우리나라 이차 전지주 어, 모든 전기 자동차의 오십 퍼센트는 바로 배터리주입니다.
음.
이차 전지가 자동차 가격의 반 정도를 차지할 정도이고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이차 전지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네.
엘지, 엔솔, 에스디아이부터 해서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민테크도 이렇게 이차 전지 관련 종목입니다.
음.
앞으로 뭐 우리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인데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전체 자동차의 한 절반 정도는 전기차가 될 것이다.
음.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의 십 퍼센트만 전기차고 나머지는 아직도 휘발유차입니다. 그래서 미국, 중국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전기차를 차지하고 있고
음.
음.
미국이나 유럽, 한국은 아직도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한 십 년 뒤가 되면 전체 자동차의 한 절반 정도는 전기차로 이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전기차가 이제 안 팔리는 이유는 충전 시설이 부족합니다. 바로
음.
맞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좀 전기차가 주춤하고 있지만 장기적인 성, 성장성은 꾸준하다.
음.
음.
지금 현재 어, 테슬라를 모는 친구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방으로 갈 때는 전기차를 안 가져간대요.
맞아요.
어, 충전 시설이 부족하고 고속도로에서 이럴 때
어.
음.
충전이 안 된다 그러면 운행을 못 하기 때문에 지방으로 갈 때는 가급적이면 안 가져가고 이렇게 서울 시내라든지 가까운 본인이 잘 아는 지역만 이제 전기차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전기차는 앞으로 어, 뭐 친환경이라든지 또 미래 가치는 굉장히 밝은 기업이다. 그래서 어, 민테크라든지 이런 어, 관련 종목들도 장외 거래에서 얼마 정도 되는지 거래를 확인하고 청약을 하는 것이 좋겠고 또 경쟁률도 함께 봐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네.
음.
경쟁률 높은 종목이 또 성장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잘 들어봤습니다. 확실히 뭐 이차 전지는 장기적인 이 전망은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음.
어, 저희가 이제 이번 주에 IPO 슈퍼위크를 앞두고 그러면 좀 어떤 자세로 이 시장에 임해야 되는지도 또 궁금한데요.
<laughs>
어, 공모주 청약에 있어서 투자 꿀팁은 무엇일지 혹시 좀 짧고 굵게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laughs>
어, 저는 항상 이제 공모주 청약을 많이 하라고 하는데요. 어, 본인이 이제 어, 우리가 공모주 청약은 우리가 한 삼 일 정도만 증거금만 있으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월요일, 화요일 날 이번에 어, 청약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삼 일 뒤에 환불을 해줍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이번에는 두 가지 종목을 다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마텍도 청약을 할 수가 있고 현대마린솔루션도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삼 일 정도의 증거금만 묶이면 바로 그 다음에 환불해서 또 청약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금이 대부분의 그 공모주 청약을 하시는 분들이 큰 돈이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맞습니다.
<laughs>
통장을 많이 빌려서 합니다. 그래서 증거금만 있으면 되고 우리가 증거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아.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청약일과 환불일이 언제인지 잘 결정을 하시고 꼭 장외 사이트에 들어가서 장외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는 금액이 공모 가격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청약을 해야 되겠고, 대한민국에서는 매년 백 개의 기업이 공모주 청약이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일 년이 오십이, 오십이 주다 이렇게 따진다 그러면 매주 두 개의 기업이 공모주 청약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장외 사이트에 들어가서 일정을 꽉 봐두시고 꼭 명심해야 되는 것은 공모주 청약에 있어서는 그 회사의 기업에 미리 계좌가 개설되어 있어야만 공모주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꼭 한, 어, 이틀 전에라도 꼭 개설, 계좌를 개설한 다음에 해야 되겠고, 한국에서 공모주 청약을 많이 하는 증권사는 한 열 개 정도의 증권사가 있습니다.
음.
네.
어, 당연히 대형 증권사부터 해서 주요한 증권사는 미리 계좌를 만들어 둬라.
음.
음.
우리가, 어, 스마트폰만 있으면 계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한국에는 지금 현재 한 오십여 개의 증권사가 있는데 어, 이렇게 아이피오를 주선하고 있는 증권사들은 한 십여 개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 계좌를 미리 만들어 두고 전략을 잘 짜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어, 이 공모일에 앞서서 미리 청약일 확인해 두시고요. 환불일도 또 체크를 해보셔서 이 증거금 확보를 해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장외 거래가 언제나 미리미리 체크를 해두면 좋다까지 꿀팁 꽉 채워서 들어봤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도 이슈경제 세종대 경영학과 김대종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